변호사 전화 상담은 신속한 법률 조력을 받을 수 있는 유용한 수단이지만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변호사는 체계적인 상담 절차를 구축해야 합니다. 우선 전화 상담이 가능할 수 있는 사안을 사전에 명확히 설정하여 의뢰인의 기대와 변호사의 제공 범위가 일치하도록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변호사는 상담이 단순한 정보 제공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법률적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도록 상담 내용을 구조화해야 하며 상담 시간 내에 핵심적인 법적 쟁점을 파악하여 명확하고 간결한 답변을 제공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전화 상담의 특성상 기록이 남지 않기 때문에 변호사는 상담 내용을 요약하여 의뢰인에게 전달하거나 필요시 추가적인 문서 상담을 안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무료 상담의 경우 한정된 시간 내에서만 가능하도록 기준을 설정하여 효율성을 높이고 일정 시간 이상이 소요되는 상담은 유료 전환이 가능함을 사전에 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의뢰인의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상담 이후 필요한 절차와 준비 서류를 구체적으로 안내하고